여러분, 혹시 오메가쓰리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건강 프로그램이나 광고에서 워낙 많이 나오니까요. 근데 오메가쓰리가 정확히 뭔지, 우리 몸에 왜 좋은 건지 아는 분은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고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메가쓰리 넌 대체 뭐냐? 오메가쓰리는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 중 하나예요. 여기서 필수라는 말에 주목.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없어서 꼭 음식으로 섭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스마트폰 충전하듯이 외부에서 꾸준히 공급해줘야 하는 거죠. 오메가쓰리 어디에 좋은데? 자, 이제 오메가쓰리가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뇌 건강 지킴이 오메가쓰리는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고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공부하는 학생이나 잦은 야근으로 머리가 멍한 직장인에게는 필수템이겠죠? 심혈관 건강 도우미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낮춰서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혹시 햄버거, 피자 너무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오메가쓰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눈 건강 파수꾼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안구 건조증을 완화해줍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하루 종일 화면만 보는 여러분, 눈 건강을 위해 오메가쓰리를 챙겨 먹는 센스. 염증 억제 and 면역력 강화. 몸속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력을 높여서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감기에 잘 걸리는 분들 주목하세요. 오메가쓰리 어떻게 먹어야 할까? 오메가쓰리는 주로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참치 등 견과류, 씨알류, 그리고 해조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제 형태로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꿀팁 방출 오메가쓰리 영양제를 고를 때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함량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그리고 산패되기 쉬우니 냉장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마무리하며 자, 오늘은 오메가쓰리의 모든 것을 알아봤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오메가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확실히 아시겠죠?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오늘부터 오메가쓰리 챙겨 드시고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